이 브레이크 각도를 조금 낮게 세팅을 하시면 이렇게 세팅 값이 사십오 도 정도로 내려갑니다. 먼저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고라운드입니다. 아, 오늘의 이야기는 바로 이 손목 통증에 대해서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보통 이런 일자바를 사용하시는 분들, 이렇게 엠티비를 일자바 사용하시는 분들은 손목 통증을 한 번쯤은 겪으실 거예요. 이 손목 통증을 완화시킬 수 있는 이야기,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그 여러 가지 방법 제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먼저 자전거를 타면서 손목이 왜 통증이 오는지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원형 그립을 잡고 있을 때는 처음에 힘이 있을 때 이렇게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게 힘으로 버틸 수 있어요. 그렇지만 시간이 조금씩 지나면서 이렇게 힘이 빠지게 되고 이 부분에, 이 부분에 이제 통증이 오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눌리면서 충격이 손목으로 오게 되죠. 이러면서 통증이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의 원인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손목 통증의 또 다른 이유, 바로 이 브레이크 레버 각도입니다. 이 브레이크 레버가 지금은 제가 임의로 이렇게 높게 세팅을 해놨는데 이렇게 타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 타다 보면 브레이크 레버와 손등의 각도는 거진 이렇게 수평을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렇게 타다가 보면 손목이 뒤틀리게 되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뒤틀리면 이곳에 통증이 또 유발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바로 이 브레이크 레버를 각도를 낮게 세팅을 하는 겁니다. 브레이크 각도를 낮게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브레이크 각도를 조금 낮게 세팅을 하시면 이렇게 세팅 값이 사십오 도 정도로 내려갑니다. 이렇게 내려가고 나면 다시 브레이크를 잡으면 손목 자체가 이미 높게, 높게, 높게 형성이 되어 있죠. 이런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잡으시면 꺾임이 아까 전보다 훨씬 덜합니다. 애초에 이렇게 높게 브레이크를 잡기 위해서 높은 타점에서 그립을 쥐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그립을 잡는데 이 브레이크 레버 각도만 조절을 해도 통증이 굉장히 완화됩니다. 이렇게 해서 브레이크 레버를 각도를 변형하여 어느 정도 조절을 하고 통증을 완화해서 얼마든지 타실 수 있다면 이렇게 타시면 됩니다. 그런데 나는 조금 더 편하게 타고 싶어. 그렇다면 다음에 아이템으로는 에르고 그립이라는 이런 넓은 그립을 선택을 하실 수 있어요. 손목 꺾임이 방지가 되는 그런 그립인데 제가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서 이 에르고 그립을, 그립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에르고 그립입니다. 에르고 그립은 이 부분에, 이 뒷부분에 요 손바닥이, 새끼손가락 있는 요 손바닥 부분을 지지할 수 있는 넓은 그립 부분이 존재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손목이 꺾이, 꺾이고 싶어도 아까 원통 그립에서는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꺾이는데 이렇게 꺾이죠. 그런데 이 에르고를 사용하면 그 꺾임을 막아줍니다. 이렇게 받칠 수 있는 거죠. 물론 브레이크는 지금처럼 사십오 도가 되고 어느 정도 세팅을 마친 뒤에도 이렇게 막아주기 때문에 잔진동에 오는 이런 통증을 다 잡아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 아마 감이 잘 안 오실 거예요. 제가 위에서 원통 그립과 에르고 그립의 차이점을 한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바로 원형 그립입니다. 원형 그립은 위에서 보시면 그냥 동그랗죠. 이렇게 동그랗기 때문에 어딜 잡아도 다 비슷합니다. 이렇게 타점이. 그렇게 해서 손목이 꺾이는 이유가 브레이크 레버를 잡고 있어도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꺾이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꺾이면 손목에 통증이 옵니다. 그럼 에르고 그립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게 에르고 그립입니다. 에르고 그립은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끝부분이 넓적한 부분으로 지지를 할 수 있는 이런 넓은 부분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손을 이렇게 얹었을 때 어느 정도 손목을 받쳐줄 수 있는, 꺾임을 막아줄 수 있는 이런 지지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손목 통증이 생기려고 해도 자체적으로 좀 완화시킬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해서 원형 그립과 에르고 그립 차이점 한번 살펴봤고, 그럼 이 두 가지 그립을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제가 이런 손님분들의 이야기를 한번 살펴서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해보자 합니다. 그럼 이 원형 그립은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원형 그립은 어디를 봐도 원형이기 때문에 어떻게 잡더라도 빠르게 핸들을 반응할 수 있습니다. 어딜 잡더라도 동일한 타점이기 때문에 빠른 반응, 핸들을 빠르게 쥐고 어디든지 빠르게 쥐고 틀 수 있습니다. 이런 반응성 때문에 조금 산악이라든지 이런 와일드한 주행을 하시는 분들은 이런 원형 그립으로 많이들 사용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럼 에르고 그립은 어떨 때 사용을 하는지 제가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에르고 그립입니다. 에르고 그립은 어떻게 어떤 라이딩을 하시는 분들이 즐겨 찾느냐? 보통은 자전거를 가지고 산악만 즐기시는 분들이 아니고 뭐 이런 투어라든지 뭐 가벼운 임도, 그리고 어, 이런 엠티비 산악 자전거를 가지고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자전거 도로에 뭐 여행, 국토 종주 이런 걸 많이들 하시죠. 그렇게 전천후로 좀 나의 라이딩 스타일이 산악 쪽보다는 조금 더 투어 쪽이나 그냥 일반 레저 쪽에 가깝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에르고 그립을 사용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왜 그런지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이런 에르고 그립은 정확한 타점에서 이렇게 정확한 어느 정도 너비가 딱 정해져 있다 보니까 정확한 타점에서 딱 정확하게 잡기만 하시면 손목이 틀어지고 하는 게 없기 때문에 편하게 탈 수 있는 것 같아요. 정확한 타점만 잡는다면 뭐 손목에 무리가 없이 꾸준하게 탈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좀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에르고 그립은 지금 제가 말씀드리다시피 어느 정도의 정확한 나의 라이딩 손잡이, 라이딩 자세에 따른 이 손잡이 타점이 있기 때문에 급격하게 갑자기 여기를 잡는다든지 여기를 잡는다든지 이러면은 이 넓이 부분은 고정돼 있고 안쪽은 얇고 이러니까 이쪽 부분을 이렇게 잡으면 타점이 또 바로 틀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점은 조금 반응이 늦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산악에서 약간은 이런 마이너스 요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분들 라이딩 하시는 거 참고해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상 어 이렇게 영상을 한번 보시고 요약을 제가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요약 보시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제 이 엠티비 핸들바를 잡으면서 손목 통증이 왜 생기고 손목 통증이 생기는 부분을 어떻게 완화시킬 수 있는지 여러 가지 이야기 이해가 가시겠죠? 그럼 다음에는 제가 조금 더 유익한 정보, 재밌는 정보로 또 여러분들께 이제 많은 이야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꼭 손목 통증 자가 피팅으로 한번 잡아보시고요. 어, 항상 저는 여러분들의 즐거운 자전거 생활에 제가 조금이나마 유익한 시간이 되었다면 그걸로 만족을 하겠습니다. 이상 고라운드 자전거 채널이었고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